안녕하세요. 2025년 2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날씨는 맑으네요. 그리고 요즘 하늘이 굉장히 투명하고 아주 옛날 제가 어렸을 때 바라봤던 하늘의 모습이 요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뭘까? 제가 아주 가깝게 지내는 친한 분하고 얘기해 봤더니 그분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요즘 경제가 어려워서 이쪽 그 산동성 쪽에 공장 가동이 거의 안 되고 있다. 중국에. 그러니 중국에서 그 공장에서 발생하는 연기와 이 미세먼지가 고스란히 우리 한국의 서해안으로 날아오는데 중국 공장 가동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 한국의 하늘이 굉장히 맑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에 제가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중국도 지금 경제가 어렵다는 거예요. 공장 가동을 못할 정도라고 하니까 참 굉장히 어렵구나. 이게 단순히 우리 대한민국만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 중국도 그렇고 세계적인 현상인가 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재판이 헌법재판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국민이 국민투표에 의해서 선출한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 탄핵 헌법재판소 현재 8명의 재판관들의 손에 국민이 뽑은 대통령의 운명을 맡긴다고 하는 것도 저는 불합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고 민주당에서는 즉각적으로 계엄령을 내란이라고 선동을 했습니다. 계엄령은 대통령의 권한이기 때문에 계엄령 가지고는 선동이 안 되니 그것을 내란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내란으로 밀어붙였고, 그 과정 속에 국정원 출신들이 이제 거기에 포섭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뭐 이런 지시를 했다, 국회의원을 체포하라 그랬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메모지도 나오고, 그것도 다 이제 어제 헌법재판소 증인신문 과정에서 그것이 다 허위였고 조작이었고 가짜였다라고 하는 것이 다 드러났지요. 그러니 이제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는 명분이 없어졌어요. 국회의원들을 싹 다 잡아들이라. 그러면은 이제 대통령이 내란이나 이런 것으로 해가지고 대통령을 탄핵시킬 방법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줄줄이 다 모든 증인들이 나와가지고는 거의 대부분이 대통령이 그런 지시를 하지 않았다. 국회의원들 잡아들이라고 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일부 뭐 메모지를 작성했다고 하는 홍정원 같은 이런 사람들도 오락가락하고 답변이, 그리고 그것이 다 오염된, 그리고 2차, 3차, 4차에 이르기까지 메모를 다시 작성하고 또 다시 작성하고 작성한 것 위에 또 다른 사람이 거기다가 메모를 추가하고 이러한 것들이 밝혀지면서 모든 핵심 증인들의 그 증언이 한결같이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의원들을 잡아들이라고 하는 지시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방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헌재가 탄핵을 인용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8명 중에 6명이 탄핵을 인용을 해야 되는데 가결을 해야 인용이 되는데 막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쉽지 않다. 이진숙 방통위원장 4대4로 나왔었는데 뭐 4대4 그때 나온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만 그거는 8대 빵으로 기각시키는 게 맞죠. 이틀 일했는데 4대4 나온다는 게 이게 완전히 이념 편향적이 되어가지고 있다. 우리 헌법재판소가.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하는 것을 헌재에다가 맡겨서는 안 된다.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문형배가 재판을 진행하는 것도 보면 대통령에게 질문도 못하게 하고 또 대통령의 어떤 발언권도 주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편향된 진행을 했잖아요. 시간도 제한을 하고. 그러니 우리 국민들이 볼 때는 아, 이거 헌법재판소가 짜놓고 대통령을 쫓아내려고 진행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 그렇게 국민들이 생각하도록 헌재가 편파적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건 뭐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헌재가 빌미를 제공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러한 그 상황들을 제가 지켜보면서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 국민이 정상적인 투표에 의해서 선출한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것을 가지고 내란으로 몰아붙여서 8명의 헌법재판관들이 대통령의 운명을 결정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봐요. 불합리한 거죠. 심리는 헌재에서 하더라도 대통령에 대해서만큼은 국민투표에 다시 붙인다든가, 그것도 참 어려운 거지만 그 정도로 중요한 거지, 그냥 박근혜 대통령 쫓아내듯이 윤석열 대통령도 쫓아낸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문형배 같은 저렇게 허접한, 그리고 무슨 뭐 행번방인가 무슨 거기에서 뭐 음란물을 시청을 했니, 뭐 거기에 수도 없이 들어갔니, 그리고 뭐 재판 중에도 독후감을 썼느니, 이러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좌파들의 행태는 거의가 똑같아요. 굉장히 어떠한 그러한 부분들을 쭉 보면, 이번에도 제가 문형배에 대한 최근에 폭로 나오는 것을 보면서 아, 좌파들은 의식이 똑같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 손에 대통령의 운명을 맡긴다는 게 말이 안 되죠. 대통령에 한해서는 정말 국민투표를 하든가 탄핵에 대해서, 아니면 국민투표가 여러 가지 상황상 적절하지 않다면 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한다든가도 다 뭐 요즘에 웬만한 여론조사라든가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게 어렵다면 제가 볼 때는 삼심제로 가서 헌재에서 결정한 것을, 헌재가 결의한 것을 대법원에서 한 번 더 검토를 해서 확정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야지, 대통령에 대해서 이게 무슨 어디 뭐 체육관에 모여서 뽑은 대통령도 아니고 전국의 국민투표 5천만 명의 국민들이, 그중에 유권자가 뭐 얼마나 되면 한 4천만 명 되나요? 그러니까 유권자들이 제대로 정상적인 절차와 방법을 통해서 선거를 해가지고 대통령을 선출을 했는데, 그러한 대통령을 헌재에서 편향적인 헌재가 심리를 해가지고 그 헌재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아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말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되지만 막말로 누군가가 자기가 조속히 대선을 치러서 자기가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이 헌법재판소 관들에게 정말 돈을 상당한 금액을 준다든가 아니면 협박을 가한다든가, 이번에 부결시키면은 정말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 가족들 가만히 안 두겠다고 협박하면 어떡하겠어요. 거기 따라가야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의혹, 이런 식의 어떠한 그 의문도 가질 수 있고 그런 의혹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뒷돈을 대준다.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뭐 돈을 얼마씩 줬니 헌법재판관들에게 그런 의혹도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종식시키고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정말 대통령에 대해서만큼이라도 국민투표 하든지 아니면 그게 어렵다면 대법원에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래서 대법원 최종심을 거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일국의 대통령을 그냥 무슨 고위공직자들 국회에서 탄핵 의결해가지고 헌법재판소에 오면 헌법재판소에서 살리든 죽이든 그렇게 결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헌재가 할 것이 아니라 대통령만큼이라도 대법원에 한 번 더 그 정당성을 가질 수 있는 그 기회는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게재의 헌법재판소에 한마디 더 제가 한다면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관리가 그동안 의혹 제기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부정선거 또는 부당한 방법으로 뭐 표를 관리했니 이런저런 의혹 제기가 많이 있었는데 전혀 선거관리위원회가 그렇지 않다면 이번 기회에 그 모든 서버를 까버리세요. 그래서 전문가들, 정말 인터넷 서버 관리 전문가들을 다 불러가지고 국정원도 그렇고 또 검찰이나 경찰 안에도 전문가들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기업체에도 전문가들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 사람들을 다 총동원시켜서 선거관리위원회의 서버 검증을 한번 할 필요는 있다고 봐요. 그러면 선거관리위원회도 의혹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정말 문제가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다 정비를 해서 앞으로 더 이상의 선거에 대해서 왈가왈부 하지 않도록 하면 선관위도 떳떳하고 그렇게 갈 수 있는데 저렇게 극구 서버를 감추려고 하고 공개 안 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은 국민들의 의혹을 키울 수밖에 없어요. 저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나온 선거 결과를 볼 때, 이거는 선거관리위원회가 말로는 선거관리위원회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선거를 조작했을 수 있다. 그런 의심을 가져요, 저도.
바구니 투표지도 그렇고 또 사전선거에서 뭐 배춧잎이 나왔다느니 다발로 된 선거 투표 용지가 나왔다느니 또는 투표한 숫자보다 개표지 숫자가 더 많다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한 군데서라도 한 장이라도 더 나왔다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그런 의혹이 나오면 선관위가 떳떳하다면은 다 까발리면 돼요. 먼저 선제적으로 아, 우리는 이거 다 공개하겠다, 확인해라. 그런데 극구 감추는 이유는 국민들의 불신을 더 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헌법재판소도 그렇고 선거관리위원회도 그렇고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야지 이념 편향적으로 해서는 되겠습니까? 선관위 한마디 더 한다면 국민이 투표하잖아요. 그러면 국민이 투표는 하는데 선거관리위원회가 당선자를 결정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 모든 것을 싹 다 말소하기 위해서는 서버를 공개하면 돼요. 선거관리위원회 서버 공개하면 되고 헌법재판소는 이념 편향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법리적으로, 판사들 얘기 잘하잖아요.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하겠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안 합니까 지금? 그리고 그 좌파 이념을 가진 재판관들은 거기에 무슨 뭐 주식 투자해가지고 뭐 70몇 억을 벌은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뭐 제가 본 건 아니에요. 들은 거지. 그런 사람들은 무자격자잖아요. 자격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빨리 그것이 탄로가 났으면 빨리 내려오세요. 왜 그 자리에 있습니까? 빨리 내려오세요. 문형배도 그렇게 더 이상 망신 당하지 말고 빨리 내려오세요. 뭐 4월 18일 날인가 끝난다면서요. 그 전에 윤석열 탄핵시키고 이재명이 당선시키려고 하는 겁니까? 대통령 만들어주려고 그 자리에 있는 겁니까? 그러지 말고 당신들의 이러한 적절치 못한 일들이 여러 면에서 적발이 되고 드러났으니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는 것이고 또 그 자리에서 누군가를 판단한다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선에서 끝내고 그 자리에서 내려오세요. 그래야 국민들이 그나마 선관위를 신뢰하는 것이지, 그렇게 해서 누구 한 사람 편들어주기 위해서, 누구 한 사람 대통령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면 그 사람하고 문형배 씨하고는 무슨 나중에 응? 그 양반이 대통령이 되면 법무부 장관이나 뭐 검찰총장이나 무슨 뭐 자리 하나 준다고 했습니까?
아니면 무슨 뒷거래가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여러 가지 지금 부끄러운 일들이 나타나고 있으니 거기에서 빨리 사임을 하고 내려오는 것이 국민들을 그나마 국민들로 하여금 선거관리위원회 헌법재판소를 신뢰할 수 있도록 만드는 마지막 수단이 아니겠는가. 그런 자리에서 무슨 대통령을 재판합니까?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내란을 일으켰어요? 계엄령 선포한 거예요. 그건 법적으로 가능한 거잖아요. 대통령에게. 억지 판결하려고 하지 말고 문형배 씨, 그리고 주식 투자했다는 이정민가요? 이름은 정확하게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분들은 그만하고 빨리 하루라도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국민을 위하는 방법이고 대한민국의 현재의 상황을 순조롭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